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laughs> 잘 지내셨어요? 음, 저희 세미파이어족 티비가 어, 팔월부터, 뭐 그전에도 계속 생각은 하고 있었는데 팔월부터 시월 말까지 어, 제가 건축을 할 땅을 보러 다녔거든요. 저희가 차익형으로 이렇게 자산을 불려왔는데 그거를 이제 수익형으로 넘어가는 과정에서 뭐가 좋을까 끊임없이 공부하고, 어, 공부하고 하다 내린 결론이, 저희는 주식을 뭐 그렇게 썩 잘하는 것도 아니고, 어, 그렇다고 해서 배당금을 받기에는 투자금이 조금 모자라는 것 같아서 매달 월급 외에 수익으로 한 이백만 원만 들어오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어, 건축을 할 수 있는 땅을 보러 다녔어요. 여름부터 지금 시월 말까지 보러 다녔는데, 아, 저희는 꼬마 빌딩을 저희가 직접 건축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잘 될까요? <laughs> 어, 주말 혹은 뭐 시간이 되는 대로 많은 임장을 다녀봤는데, 이제 건축을 할 땅을 보러 다니면서 수익률도 당연히 생각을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또 건축을 어떻게 할지 건축주분도 잘 만나야 되겠고, 그리고 또 거기가 저희가 건축을 했을 때 수익률이 진짜로 진짠지, 부동산의 말만 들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열심히 달려왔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 며칠 전에 <laughs> 시월 이십육일 또 디에스알 규제를 하는, 어, 정부 대책이 발표가 됐어요. 와, 여러분 괜찮으세요? <laughs> 저희 지금 그것 때문에 지금 잠깐 스탑한 상태인데, 제가 옛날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럼에도 틈은 있어요. 그쵸? 당장 대출 때문에 저희도 이제 건축, 꼬마 빌딩을 건축을 하게 되면 대출을 당연히 껴야겠지만, 아, 지금 그것도 알아보고 있어서 지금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어느 지역에 꼬마 빌딩을 지어야겠다라는 틀은 잡았어요. 땅도 지금 후보가 몇 개 있긴 있어요. 그 후보 중에 저희가 정확하게 이제 나 여기 해야겠다 하면 여러분께도 안내를 해드릴게요. 그동안 저희가 뭐 저희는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어, 여행을, 머리를 식힐 겸 여행도 가고, 그리고 일단 제가 애기 엄마다 보니까 애기랑도 주말에 시간을 내어줘야 되니까 어, 조금 굉장히 바빴어요. 여행 가서도 끊임없이 공부를 해야 했고, 그리고 애기 학교 가서 열두 시 반에 오거든요. 초등학교 일 학년이라. 그 시간 안에 임장도 가야 되고, 뭐 은행 전화도 해봐야 되고, 세무사 직원하고도 연락해봐야 되고, 법무사도 연락해봐야 되고 굉장히 바빴는데, 일단 지역은 저희가 정했어요. 시월 이십육일에 발표된 그 대책을 어떻게 피해갈 수 있을지를 지금 계속 논의하고 상의하고 있어요. 만약 그게 좋은 방향으로 이제 풀리면 그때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제가 안내를 해드릴게요. 이제 저희는 차익형을 그만하고 수익형으로 가고 싶어서 꼬마 빌딩을 선택을 했어요. 그 꼬마 빌딩도 종류가 있죠. 상가주택도 있고 다가구도 있고 정말로 그냥 상가만 있는 상가가 있을 거고, 근데 저희는 그나마 대출이 조금 되는 상가주택으로 결정을 했거든요. 건축할 땅을 사게 되면 다시 세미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비상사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꾸 은행에서, 그쵸 오빠? 대출 금리를 자꾸 인상시켜가지고 저희가 내년쯤에 이제 대출을, 상가주택에 대한 대출을 받아야 되는데 금리 인상을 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대 오 퍼센트까지 인상이 됐을 때 이제 대출 이자, 그리고 사 퍼센트, 이 수익률표를 꼭 계산을 하고 가야 되는 게 최악을 이제 미리 알고 있는 거랑 모르고 있는 거랑은 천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저희가 이 야밤에 이러고 있습니다. 관리비도 빼주세요. 수익률표에서 관리비도 빼주시고, 혹시나 일 층 상가가 공실이었을 때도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 부동산에서 주는, 아니면 뭐, 음, 건축주분이 주는 수익률표가 있는데 그거를 다 믿지 말고 저희 나름대로 최악과 최선으로 이렇게 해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일억 삼천씩 거의 한 팔백 세이브. 소득세 계산은 어차피 똑같고.
십 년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되겠네, 이거는.
근데 얘는 뭐 이 년, 삼 년에 팔면 이렇게 내야 돼.
얼마? 삼억?
시세 차이에 따라.
어, 맞아. 차이나.
그래서 못 팔아.
왜냐면 우리가 그
제 키키 이름 키키가 딱이야.
자, 주말 저녁에 안 자고 뭐 하십니까? 응?
놀고 있습니다.
놀고 있습니까? 아빈이는 웬일로 책을 안 읽고 그림을 그리네요?
왜 꼬마 빌딩을 지어야 할까?
아, <laughs> 진짜 설정. 안 하던 짓 하지 마시고. 오빠 무슨 책 읽어? 봅시다.
뭐 제목 알려줘?
아니, 안 알려줘도 돼요. 이렇게 후루룩 넘겨주세요. 후루룩. 아니, 나 사진 좋아해요. 이런 거 있잖아. 이, 이런, 나 이런 책이 너무 좋아.
사진.
되게 신기하잖아. 이런 거 알려줘, 막. 너무 좋지 않아? 응. 동바리가 뭔 줄 알아? 동바리? 여기 다 나와. 너무 재밌어. 난 이게 좀 어려워.
이게 좋아.
응.
가면 안 돼.
이게 민키 좀 어려워.